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축구 승무패 토토 십칠 회차 이월금 오억이 포함이 되어 있죠. 이 십칠 회차에 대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멤버십 관련해서는 어, 제가 뭐, 어, 영상 후반부에 있는 그 픽만 어, 혜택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그 픽 제공, 그리고 어, 이 단톡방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단톡방에 참여할 수 있다, 이 부분이 있고요. 어, 굳이 멤버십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이렇게, 어, 픽을 공유를 드리긴 하기 때문에, 어, 멤버십은 좀 바쁘시거나 아니면 좀 후원 개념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평균적으로 여덟 개에서 열 개가 적중이 됩니다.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이대로 따라오시는 것보다는 네, 어, 이대로 따라오시는 것보다는 좋아 보이는 것들을 좀, 어, 가져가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오늘 새벽이죠. 어, 오늘 새벽에 있는 라리가 경기들은 아직 경기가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 영상을 촬영을 하는, 어, 그런 시간대라서, 어, 이 풀벳을 조금 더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경기를 보지 못하고 올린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항 대 제주의 경기고요. 자, 일단 포항은 삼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역시 삼 연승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제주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두 팀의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포항이 제주 상대로는 좀 유난히 좀 약했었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제주 상대로는 승이 좀 적다라는 모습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포항이 정배당을 받았지만, 어, 사실 해외 배당에서의 이런 포항을 정배당을 줄 때 어, 생각보다 낮은 배당을 좀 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어, 어, 최근에 흐름이 좋은 제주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배당이 좀 높게 책정이 됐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이 경기 일단은 두 팀의 경기력만 비교했었을 때는, 어, 제주가 연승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어, 포항도 역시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긴 하지만, 어, 포항이 연승을 이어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결국에는 송민규의 그런 클러치 능력이 좀 발휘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포항은, 어, 이 전방에서의 이 외국인 공격진들이 득점을 못 만들어내는 그런 부분들, 어, 반면에 제주는 제르소 선수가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있고, 어, 주민규 선수가 지난 경기는 득점하지 못했지만 그 전까지 보여줬었던 모습들, 어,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 경기는 제주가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제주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무승부에 가장 근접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초항과 동일하게 단독 무승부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어, 투픽을 고려하신다면, 어, 제주 쪽도 물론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포항이 홈에서는, 어, 나쁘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과 제주가 원정에서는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어, 제주는 항상 원정을 갔었을 때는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체력적인 부담, 어, 주중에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종합적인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 투픽이라면 좀 승무 쪽을, 어, 말씀드리고 싶긴 합니다.
자, 이 번 경기입니다. 광주 대 대구의 경기고요. 어, 광주는 결장 예정자가 굉장히 많죠. 뭐 엄원상이나 김종호 아직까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요. 이한샘과 이찬동은 당분간 출전은 좀 어렵고요. 다섯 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홈에서도 무승부가 없는 광주의 모습이 있고요. 어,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용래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합니다. 세징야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경기 주중 경기에서는 좀 휴식을 취했습니다. 근데 뭐 주말 경기에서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연승을 하고는 있지만 원정에서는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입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무승부가 좀 적다라는 모습, 그리고 어, 두 팀 맞대결에서 여섯 경기째 무승부가 없고요. 어, 광주가 홈일 때는 대구 상대로 어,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상대 전적만 놓고 보면 무승부가 좀 적고 광주가 홈일 때 대구 상대로 좀 약했다라는 모습이 있겠는데요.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무승부도 좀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두 팀의 맞대결에서 최근에 무승부가 없다라는 점, 광주가 다섯 경기째 무승부가 없고 홈에서도 무승부가 없다라는 점을 참고를 해봤을 때 어, 이변이라면 대구의 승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승패 투픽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었다가 일단 무승부가 안 나올, 어, 그런 확률, 어, 그 나올 확률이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고, 어, 이 경기는 지우지 않는 이상 투픽을 쓰는 것보다는 그냥 단통으로 가는 게 맞겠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어, 일단 대구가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부분과 세징야가 물론 출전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출전을, 어, 안 할 수도 있는 가능성 역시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어, 저는 이 경기는 이 대구가, 어, 이 광주 상대로 공간을 광주가 많이 내줄 것 같진 않아서 그렇게 본다면 대구에 좀 답답한 경기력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도 좀 다소 그게 핸들이 맞는지 아닌지 좀 헷갈립니다. 안 맞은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어, 그러면서 이제 이 승리를 했었던 대구였었기 때문에, 어, 광주의 경기력이 엄청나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 대구 상대로 공간을 많이 내주지 않는다면 원정에서의 대구라는 점을 참고로 해봤을 때는, 아, 광주 쪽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경기입니다. 강원대 전북의 경기고요. 어, 강원은 조재현이 출전이 좀 어렵죠. 이범 스키퍼가 지난 경기 나오지 못했습니다. 어, 부상이라고 하는데요. 어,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요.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그래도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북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시즌 패배가 없고요. 원정에서, 어, 홈보다는 좋지 않은 결과긴 하지만 그래도 원정에서도 패배가 없는 전북입니다. 두 팀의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무승부가 좀 적다라는 모습이 있습니다. 어, 초안에서는 이 경기를 무패 투픽으로 봤었습니다. 이 경기를 일단 이변으로 좀 생각하는 부분은 어, 전북이 일단은 배당이 좀 높게 어, 책정이 됐고요. 일 위와 십 위에 아직 리그 초반이긴 하지만 이 순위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상황에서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리고 강원이 이 연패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북에게 좀 높은 배당을 줬다라는 점은 약간 의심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도 어, 전북이 물론 주중에서는 좀 힘을 빼고 좀 일단 무승부 전략 쪽으로 어, 기회가 나오면 역습으로 좀 노리는 모습이 있었긴 하지만 어, 약간 좀 라인을 좀 낮춘 어, 그런 모습이었었는데 어, 강원 상대로는 일단 라인을 좀 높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원의 최근에 김대원 선수를 활용한 역습이 굉장히 좋고 어, 전북은 수비가 굉장히 단단하지만 그것은 내렸을 때 얘기고 라인을 좀 올렸을 때는 수비진 주력이 빠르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뒷공간에 대한 어, 불안함은 어, 분명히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강원의 경기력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저는 좀 이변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초한테는 무패 투픽을 좀 바라봤었지만 최종 때는 두 팀의 맞대결에서 좀 무승부가 적었다라는 모습을 어, 조금 더 참고를 해본다면 아, 강원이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어, 완전한 이변 어, 그리고 전북의 첫 시즌 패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어, 이 경기는 좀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투픽이라면 무패를 그래도 전북이 지지 않는다는 어, 그런 어, 모습 때문에 무패 투픽도 어, 투픽이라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입니다. 바야돌리드 대 카디스의 경기고요. 네, 바야돌리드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는 그래도 좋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입니다. 다섯 경기째 승리가 없고요. 어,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뭐 특이사항은 없고 일단 원정에서는 그래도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어, 좀 난해하죠. 이 뭐 두 팀 다 도찐개찐이라 이 어느 팀의 손을 좀 들어줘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바야돌리드가 굉장히 낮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 어, 배당인 것 같은데 그렇다 이렇게 일 점 구팔 배당 받았다면 어, 국내 배당에서 일 점 팔 점대 배당인데 카디스가 만만한 팀은 아니고 최근에 흐름만 놓고 봤을 때 다섯 경기째 승리가 없는 바야돌리드보다는 카디스가 더 좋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또한 카디스가 원정에서 나쁜 팀이 아니라는 점을 참고로 해본다면 아, 이 배당에 대해서는 좀 의아하긴 합니다. 그래서 초반 때는 무승부를 봤었고 최종 때는 좀 아, 카디스가 이길 것 같다라는 어, 그런 생각에 카디스 쪽을 보려고 했는데 배당 때문에 다시 또 어, 최종픽 역시 무승부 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디스 쪽을 좀 바라봤었던 부분은 와이즈만 선수가 바야돌리드에서 이 와이즈만 공격수가 어, 지금 결장 예정입니다. 어, 지난 아, 어제였죠. 어, 어제 경기 때도 이제 결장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출전이 좀 어렵다면 그래도 카디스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배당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단독 무승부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좀, 아, 이 투표율 때문에 지우는 것을 추천드리진 않지만 아, 승무패가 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경기입니다. 발렌시아 대 알라베스의 경기고요. 아, 발렌시아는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죠. 어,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고요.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요. 발렌시아가 홈일 때는 알라베스 상대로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발렌시아가 홈일 때는 알라베스 상대로 좀 약간 깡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초안과 동일하게 발렌시아의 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알라베스가 이 연승을 하고 있지만 어, 사실 뭐 이 발렌시아 어, 경기력을 믿을 만한 팀은 아니죠. 어, 그리고 지금 솔레르의 결장 예정도 있고 코레아도 결장 예정이기 때문에 어, 사실 발렌시아의 주축, 주축 자원 두 명이 빠진 거라서 타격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배당이 굉장히 낮게 책정이 됐다라는 생각도 있고요. 어, 그리고 초안 때도 그렇지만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 알라베스가 어, 이 뒷공간에 대한 어, 그런 불안한 부분은 분명히 가지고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발렌시아는 경기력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크로스나 역습에서의 한방이 있고 또 알라베스는 원정에서 좋지 않은 팀, 반대로 발렌시아는 홈에서 좋은 팀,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홈에서 발렌시아가 알라베스 상대로 강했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이변 없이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약간 불안하시다면 어, 무승부까지 바치는 것도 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육 번 경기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대 베티스의 경기고요. 어, 레알은 일단은 다음 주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습니다. 홈에서 삼 연승을 하고 있고요. 열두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어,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어, 원정에서 좋지 않은 어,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 다섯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일단 베티스는 페키르 선수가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출전을 하지 못하고요. 레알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나초와 이 바란 선수가 복귀를 했습니다. 주중 경기에서 복귀를 했는데 어, 지금 라모스는 여전히 결장 예정이고요. 여기에 지금 중원 자원들, 미들진들이 발베르데, 어, 그리고 모드리치, 그리고 토니크로스 이런 주축 자원들이 지금 결장자 명단에 올라와 있어요. 어, 이 부분을 봤을 때는 조금 레알이 불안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런 선수들보다는 베티스의 페키르가 없는 게 더 커 보이긴 합니다. 어, 초반 때는 좀 지우는 쪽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베티스가 주중 경기까지 비기면서 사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 연속 무승부는 좀 확률적으로 나오기 어렵지 않을까. 빌바오도 아닌데, 어, 그래, 빌바오라면 어, 약간 고민을 했겠지만 그래도 베티스의 이런, 어, 공격에서의 이런 역습에서의 스피드, 반면에 또 수비적으로 불안한 부분, 이런 경기력적으로도 대입을 했을 때 이 경기는 무승부보다는 좀 승패 방향일 것 같아서 어, 저는 승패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통이라면 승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 저는 이 경기는 이 풀벳에서도 좀, 어, 베티스 쪽을 가져갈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이 레알은 주축 자원들의 중원의 이런 공백도 있고 다음 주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기 때문에 물론 리그도 집중하긴 하겠지만 지금 일정이 굉장히 타이트하죠. 주중에 경기가 있고 주말에 경기가 있고 또 다음 주 주중에 또 챔피언스 리그가 있는 상황, 또 사 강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약간의 벤제마 같은 이런 선수들은 어, 물론 뭐 벤제마를 주중에 좀 휴식을 취했긴 하지만, 어, 주말 경기도 교, 어, 로테이션, 아, 교체로 좀 투입을 시킬 가능성 역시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 승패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경기입니다. 다시 K리그 경기고요. 인천 대 울산의 경기입니다. 인천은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고요. 울산은 홈에 비해서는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울산은, 어, 홍철 선수가 지난 경기 부상으로 교체 아웃이 됐었어서 이번 경기 출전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뭐 설영우 선수가, 어, 예, 공격에서는 홍철만큼은 아니지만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홍철보다는 단단하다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어, 인천이 울산 상대로 굉장히 약했었고요. 어, 울산에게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는 초안과 동일하게 의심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전북 경기를 조금 더 의심을 하고 있고 전북과 울산이 둘 다 부러질 확률은 조금 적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인천이 지난 경기, 어, 무고사가 복귀를 했죠. 그리고, 어, 오재석 선수까지 복귀를 하면서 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오재석, 오재석 선수는. 그래서, 어, 지금 복귀를 한 상황이긴 하지만 어, 김현 선수도 득점을 했어요. 어, 페널티킥이 아닌 필드골을 넣으면서, 어, 분위기의 반전은 좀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상대는 울산이고 전북과의 경기에서 좀 승점을 따냈어야 하는데 승점을 따내지, 아, 일 점을, 어, 무승부를 하면서 동일하게 가져갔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인천만큼은 좀 잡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는 뭐 그렇게 봤을 때 뭐 이거는 뭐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가 없이 이 경기는 좀 의심이 드는 그런 저는 근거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인천의 단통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경기입니다. 수원에프씨 대, 어, 에프씨서울의 경기고요.
수원에프씨는 다섯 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그래도 홈에서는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이 연패를 하고 있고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습니다. 어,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과거 전적이긴 하지만, 어, 서울이 수원에프씨 상대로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기성용 그리고 박주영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어, 고요한 선수는 좀 출전이 어려워 보입니다. 자, 일단 에프씨서울은 저는 주중에 라인업 보고 놀랬습니다. 어, 처음 보는 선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리그에 첫 출전한 선수도 있, K리그 데뷔한 선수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교체 자원이 다 그냥 유스였어요. 그래서 어, 에프씨서울은 주중에, 어, 뜬금없이 로테이션을 좀 돌렸었는데 지금 일정이 너무나도 타이트한 상황 속에서, 어, 주중 경기보다는 좀 주말 경기에 집중을 한다라는 생각이겠죠. 어, 뜬금없이 그렇게, 어, 로테이션 돌렸기 때문에. 자, 일단, 어, 어쨌든 로테이션 돌리면서 패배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 체력적으로는, 어, 로테이션 돌렸기 때문에, 어, 체력적으로는 좀 충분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원에프씨 상대로 강했었고, 어, 지금 오 연패를 하고 있는, 어, 이 에프씨서울의 모습을 봤을 때 수원에프씨 상대로 육 연패는, 어, 인천도 아니고 좀 어려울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어, 저는 서울, 어, 서울 사이드로 생각을 하는데 무승부와 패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지만 에프씨서울이 이번 시즌 패, 아, 무승부가 없다라는 점, 그리고 수원에프씨 역시 다섯 경기째 최근에 무승부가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큰 고민 없이 수원에프씨의 단통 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경기는 좀 이변도 조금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래서 초반 때는 좀 지웠었죠. 하지만 투표율이 좀 균등하게 분배가 됐고, 어, 지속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어, 이 경기는 좀 서울 승에 조금 더 근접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불안한 점은 수원에프씨가 정배당을 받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어, 서울의 로테이션을 돌렸었던 그 부분이 크게 작용될 것 같아서, 어, 수원에프씨의 단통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경기입니다. 성남에프씨 대 수원삼성의 경기고요. 어, 성남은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 연패를 하고 있고요. 수원삼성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이 연패를 하고 있고, 어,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맞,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무승부가 좀 적다라는 모습이 있습니다. 수원삼성 같은 경우에는 김건희, 김민우, 한석종, 아, 그리고 최성근은 퇴장까지 당했죠. 어, 이러면서 지금 부상자가 너무 많은 상황인데, 어, 그나마 다행인 점은 헬리가 지난 경기에서 복귀를 했습니다. 저는 뜬금없이 복귀를 해가지고, 어, 뭐 복귀할 시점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긴 했었지만, 어, 그래도 생각보다 이른 시간에 좀 복귀를 해서, 어, 이 수원 삼성에게 있어서, 어, 최근에 이 제공권에서는 굉장히 좀 불안했었던 수원 삼성인데 그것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수원 삼성이 정배당을 받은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은 의아하긴 합니다. 물론 성남이 최근에 이 연패를 하고 있고, 어, 수원 삼성의 흐름이 뭐 그렇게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어, 이 경기를 좀 수원에게 정배를 줬다라는 점에 있어서 약간 의아하긴 합니다. 어, 초반 때는 성남의 단통 승만 바라봤었습니다. 수원 삼성의 어, 지금 그 헬리 선수가 출전을 하지 못한다는 가정하에 저는 성남의 뮬리치가 그래도 이 제공권이, 아, 제공권은 좋죠. 어, 헤딩을 못하기, 머리에 막 갖다 맞추긴 하니까 어쨌든, 어, 이 성남이 그런 뮬리치가 직접 득점을 하지 못하더라도 이 세컨볼로 좀 득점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또한 이 성남이 수비 라인을 내렸을 때 수원 삼성이 그것을 뚫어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 경기는 좀 성남의 승으로 좀 바라봤었다가 최종 때는 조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헬리 선수가 복귀를 했고요. 어, 그리고, 어, 헬리 선수가 복귀를 한 점, 그게 좀 가장 크게 작용이 됐습니다. 물론 이 뮬리치와의 신장 차이는 있지만, 어, 뮬리치는 헤딩을 잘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헬리가 저는 충분히 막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본다면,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무승부에 가장 근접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통이라면 무승부겠지만, 어, 저는 승까지 좀 받쳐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까지 받치는 이유는, 어, 성남에프씨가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라는 점, 그리고 반면에 수원 삼성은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점, 그리고 두 팀이 맞대결에서 무승부가 좀 적다라는 점도 있겠고요. 그리고 수원 삼성이 지금 결장 예정자가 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물론 정상빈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김건희가 없는 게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게 본다면, 어, 성남의 이길 가능성 역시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성남의 승무 투픽이면 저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남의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경기입니다. 우에스카 대 헤타페의 경기고요. 어, 우에스카는, 어, 이제 오늘 새벽에 경기가 있죠. 헤타페 역시 오늘 새벽에 경기가 있습니다. 어, 우에스카는 홈에서 그래도 좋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고 헤타페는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는 팀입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우에스카가 헤타페 상대로 좀, 어, 승리가 없고요. 최근 열 경기 동안에. 그리고 헤타페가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우에스카가 홈일 때는 헤타페 상대로 삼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초반 때는 좀 우에스카의 승으로 좀 봤었습니다. 일단 헤타페가, 어, 원정에서 좀 떨어지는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라는 점이 있겠고요. 그리고 우에스카가, 어, 그 최근에 경기력이 그렇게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었기 때문에 물론 지, 어, 주말 경기에선 패배하긴 했었, 했었지만 근데 이런 헤타페의 경기력을 봤을 때, 어, 쿠쿠레야를 활용하는 모습들은 굉장히 좋지만 이 득점을 만들어내 가는 그런 그것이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는 그런 결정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오히려 우에스카의 결정력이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에스카의 승 쪽으로 좀 봤었다가 배당이 너무 높다라는 생각, 그리고 우에스카가 헤타페 상대로 약했었던 모습들, 이런 종합적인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이 경기는 우에스카의 승보다는 오히려 무승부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바꿨습니다. 최종픽 때는 단독 무승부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헤타페의 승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진 않고요. 승무 투픽이면 저는 안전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번 경기입니다. 비야레알 대 바르셀로나의 경기고요. 어, 비야레알은 다음 주에 유로파가 있습니다. 어, 여덟 경기째 무승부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바르셀로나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오늘 새벽에 경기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 아, 두 팀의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어, 비야레알이 바르셀로나 상대로 최근 열 경기 동안 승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비야레알 상대로 삼 연승을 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경기는 좀 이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긴 했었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생각보다 배당이 높게 책정이 됐다라는 생각이 가지고 있긴 한데, 어, 그래도 바르셀로나가 비야레알 상대로 강했었고, 어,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어, 상대팀이 비야레알이기 때문에 비야레알의 최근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은 팀이라서 그렇게 본다면 이 배당이 좀 적정한, 어, 적절한, 어, 그런 배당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초안과 동일하게 저는 비야레알의 패를 좀 바라보고 있고요. 비야레알이 다음 주에 유로파가 있는데 사 강이기 때문에 오히려 리그보다는 유로파에 조금 더 집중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원정에서 좀 지속적으로 좋은, 어, 최근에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던 팀이고요. 어, 그리고 비야레알 상대로 좀 강했었던 모습들, 비야레알의 공격력 자체는 나쁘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최근의 모습들을 봤을 때. 하지만 이런 바르셀로나와 같은 이런 팀을 만났을 때 특별한 부상자가 어, 크게 없는 상황에서 바르셀로나 상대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입니다. 셀타비고 대 오사수나의 경기고요. 어, 셀타비고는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삼 연승을 하고 있고요. 여섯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원정에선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오사수나가 셀타비고 상대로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셀타비고는 미나 선수가, 어, 복귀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근데 결장할 가능성 역시 좀 있어 보이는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일단 오사수나가 삼 연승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원정에서 좋지 않은 오사수나가 홈에서 좋은, 어, 셀타비고 상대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 연승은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게 본다면 이 경기는 좀 셀타비고 사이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승과 무승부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었고, 어, 저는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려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투표율이 균등하게 분배가 된 경기라서 아, 이 경기는 그냥 다, 단통으로 가는 게 맞겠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단통이라면 무승부보다는 그래도 셀타비고가 어, 배당이 조금 낮게 책정이 된 점도 있겠고, 미나 선수가 혹시로, 혹시라도 좀 복귀를 하게 된다면 이 셀타비고의 삼 인방을 생각을 해봤을 때 오사수나의 경기력, 어, 물론 뭐 전방에서의 개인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 크로스 이런 부분들이 좋긴 하지만 셀타비고와의 공격력을 비교했을 때는 저는 셀타비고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어, 저는 셀타비고의 승이 단통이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셀타비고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경기는 무승부의 느낌이 계속 들어서 좀 무승부까지 바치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번 경기입니다. 세비야 대 그라나다의 경기고요. 어, 세비야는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삼 연승을 하고 있고요. 일곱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주축 자원들의 좀 결장 예정자가 좀 많은 상황이고요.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무승부가 조금 적다라는 모습이 있겠고요. 그리고 세비야가 홈일 때는 그라나다 상대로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어, 이변의 근거를 찾자면 투표율이 좀 많이 몰렸다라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세비야의 연승이 좀 길다라는 점도 약간은 걸리긴 합니다. 그래도 이 그라나다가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팀이고 체력적으로도 어, 하루 더 휴식을 취한 세비야라는 점, 그리고 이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 뭐 로자노라든지 아니면 고날론, 어, 케네디, 수아레즈 이렇게 좀 주축 자원들의 결장 예정이 있는 상황이라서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부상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연승도 이어나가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라나다의 수비를 생각을 해봤을 때 뭐 공격적으로 한 방이 있긴 하지만 어, 수비적으로 침투나 좀 공간에 대한 불안함, 어, 그리고 크로스 수비에 대한 불안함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어, 세비야의 엔네시리가 최근에 너무 좋습니다. 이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라나다 상대로 어, 침투가 약한 그라나다 상대로 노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 나바스 선수를 활용한 이런 측면 또는 오캄포스를 활용한 이런 측면에서의 크로스 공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세비야가 무난하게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이변 위주로 좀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좀 무승부까지 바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하지만 두 팀 맞대결에서 무승부가 적기 때문에 저는 세비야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빌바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경기고요. 어, 빌바오는 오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오연무, 오연무 어, 정말 쉽지 않은 기록인데 어쨌든 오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요. 홈에서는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경기째 패배가 없고요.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어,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빌바오가 아틀레티코 상대로 좀 약했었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근데 빌바오는 어, 주중 경기에서 어, 약간의 로테이션을 좀 돌렸습니다. 뭐 가르시아라든지 아니면 뭐 윌리엄스 이런 선수들을 좀 교체로 투입을 시키면서 약간의 휴식을 좀, 어, 이 보냈었던, 어, 그렇게 로테이션을 약간은 돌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틀레티코 같은 경우에는 펠릭스와 수아레즈 선수의 출전 여부가 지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 부분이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빌바오가 하루 더 쉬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어, 조금은 더 유리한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 경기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었고, 어, 초반때는 좀 무패 투픽이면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 이런 종합적인 부분을 봤었을 때 저는 좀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빌바오가 수비적으로 좀 안정적인 팀이고, 아틀레티코가 이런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빌바오 상대로 펠릭스와 수아레즈 없이 좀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좀 의문이 좀 들었어서 이 경기를 무패 투픽으로 바라봤었지만, 일단 아틀레티코의 배당이 너무나도 높게 책정이 됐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또한 음, 어, 그 부분 때문에 또 이변을 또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 두 팀이 봤었을 때 어, 지금 빌바오가 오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견무가 나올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렇다면 이변이라면 유견무는 좀 어렵다라고 본다면 빌바오의 승인데, 아, 빌바오의 승을 가져가기에는 도저히 손이 떨어지지 않아서 그냥 이 경기는, 어, 마음 편하게 지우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승무패로 좀 지어보도록 하고요. 어, 단통이라면 그래도 빌바오의 패를 조금 더 보고 싶고, 투픽이라면, 어, 무패를 조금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 어, 빌바오이기 때문에 유견무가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승무패로 지우면서 열네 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토요일 새벽에 풀백 그리고 독시픽 그리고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